특별한 날,
특별한 당신을
만나기 위한 준비. 승민 오빠! 아, 또 책 듣고 있구나?
아, 도희야?
뭐야, 저번에 읽던 그 책이야?
아, 나 사실 읽고 싶은 책이 있었는데 못 구해가지고 그냥 이거 다시 읽고 있어.
음, 그렇구나. 혹시 가을 하늘이라는 시집 점자로 된 거 있나요? 아, 없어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점자로 된 거 있나요? 아, 사과서점이죠? 아, 있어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
어, 도희야, 왜 보자고 했어?
아, 일단 한번 만져봐.
어, 이거 어떻게 구했어? 이거 구하기 엄청 어려웠을 텐데.
아, 저번에 읽고 싶다며. 나중에 한번 읽어봐.
여보세요? 애비냐? 전화 잘못 걸었어요.
할머니, 저 왔어요.
아이고, 태연이가 왔어.
아, 할머니, 잘 지내셨어요? 아이고.
아이고, 무엇을 이렇게 많이 장만했어?
아이, 별로 준비 안 했어요.
많이, 많이도 했네.
반찬이 뭐.
수고했네요.
<laughs> 감사해요.
색이 있으면 더 예쁠 텐데.
어, 언니 왔어?
오래 기다렸지? 어, 뭐 그리고 있어?
아, 별거 아니야.
음, 이게 낫겠다.
소연아, 선물이야.
세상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.
당신이 외롭지 않도록.
꿈을 잃지 않는 너를 위해.
우리의 소중한 마음을 전합니다.
우리의 소중한 마음을 전합니다.
모든 이웃이 즐거운 세상, 롯데 플레저박스.
모든 이웃이 즐거운 세상, 롯데 플레저박스.